오늘 기준으로 광화문 집회 관련 확진자가 육백이십이 명입니다. 그리고 사랑제일교회 관련 확진자가 천이백 명이 넘었습니다. 신천지 다음으로 가장 많은 거고요. 이태원발 클럽의 다섯 배 규모가 이 사랑제일교회 관련 확진자거든요. 백십삼 명이, 확진자 백십삼 명이 집회에도 참석한 사실이 경찰 조사 결과로 확인이 된 바가 있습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지금 가장 시급한, 역학조사가 시급한 뉴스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광화문 집회 관련 뉴스입니다. 어, 지금 한 달이 지났지만은, 팔 일오 집회가 지났지만 지금도 아직 수십 명씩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그런데 일부 보수단체에서 지금 개천절, 광복절에, 아니 광복절이 아닙니다. 개천절 그리고 한글날에 예, 집회를 열겠다 이렇게 해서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데 정부는 강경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한글날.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겠다라는 이분들은 도대체 왜 그러는지 그 이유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코로나십구 방역이 바이러스하고만 싸우는 게 아닙니다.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방역을 방해하는 범죄와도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요.
이 정치 방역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알릴 기회를 갖기 위해서 집회 신고를 합니다.
우리에게 뒤집어 씌워서 사기극을 펼치려고 했으나.
어떻게 된 게 코로나가 확산될수록 지지율이 오르고 있다.
문재인 정권이 코로나를 계엄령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독립군의 부사심정으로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자, 뉴스 꼭지 그리고 유튜브에 나온 내용, 집회에서 촬영된 내용 이런 것들을 이제 모아봤는데요. 어, 자주 사용되는 단어가 정치 방역입니다. 그리고 사기극, 계엄령 같은 강한 단어들도 사용돼서 결국에는 이제 우리 정부가 코로나십구 재확산 책임을 사랑제일교회하고 광화문 집회에 뒤집어 씌웠다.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이 집회 참석했던 보수층을 탄압하는 데까지 가고 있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런 주장이 나온 곳을 그 진원지를 먼저 찾아가 보겠는데요.
음.
사랑제일교회입니다.
사랑제일교회 담임 목사인 전광훈 씨, 그리고 그 지지 세력, 그리고 보수 유튜버, 극우 유튜버에서 이런 주장들을 좀 펼치고 있어요. 본인들은 억울하다, 정부가 뒤집어 씌운 것이다. 근데 데이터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 오늘 기준으로 광화문 집회 관련 확진자가 육백이십이 명입니다. 그리고 사랑제일교회 관련 확진자가 천이백 명이 넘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면은 그 일 차 팬데믹인 신천지 다음으로 가장 많은 거고요. 그리고 오월 달에 이태원발 클럽의 다섯 배 규모가 이 사랑제일교회 관련 확진자거든요. 그래서 서울 전체 확진자의 이십오 퍼센트가 사랑제일교회와 관련이 있다.
음.
이렇게 지금 통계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재확산과는 관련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는 근거가 없는 얘기라고 할 수 있죠.
예. 자, 그럼 사랑제일교회에서 코로나십구가 어떻게 퍼졌는지 이제 아주 명확한 뭐 동선까지 파악된 건 아닙니다만, 기본적으로 이제 서울의 사랑제일교회 예배에 참석했던 교인의 절반 이상이 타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었다, 이거였었고요. 그러니까 예배 참석한 다음에 확진 판정을 받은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가 이게 본인들의 거주지로 돌아가면서 그 지역에 이제 또다시 확산되는 매개체가 됐고, 최근에 그 광주 상무지구의 삼 차 감염이라든가 원인이 바로 여기서 이제 시작됐다라고 하는 것도 밝혀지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확인이 되는 거로 보면 사랑제일교회가 분명히 중요한 원인이었고요. 광화문 집회도 그래서 마찬가지인데, 어, 근데 신천지 때와는 확실히 좀 상황이 좀 달라 보여요.
일단 그때 당시를 보면은 집회 며칠 전에 사랑제일교회에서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서울시에서 집합 금지 그리고 교회 폐쇄를 명령을 해요.
음.
근데 그걸 말을 듣지 않고 계속 집회를 하고 그리고 광화문 집회까지 나갔습니다. 그리고 본인들은 어, 문자를 보낸 적 없다, 도, 어, 독려를 하는 문자를 보낸 적 없다라고 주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음. 음.
어, 경찰, 어, 수사 결과를 보면은 칠월부터 팔월 십오일 당일까지 이 사랑제일교회 측에서 열한 차례에 걸쳐서 무려 백이십육만 건의 문자를 이렇게 단체한테 보낸 거예요.
예.
집회를 참여하라고. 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천육백여 명의 자가격리자한테도 보냈고 그중에서 백십삼 명이, 확진자 백십삼 명이 집회에도 참석한 사실이 경찰 조사 결과로 확인이 된 바가 있습니다.
음, 음. 자, 이렇게 뭐 코로나십구의 이 차 확산이라고 하는 게 뭐 지역사회, 뭐 그리고 잘 모르는 감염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전체를 다 이들의 잘못을 돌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지금까지 말씀 주신 내용으로 보면 사랑제일교회에서의 확진자가 막 퍼져나간 데 굉장히 크게 기여한 거고, 광화문 집회가 또한 재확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매개고리, 매개고리가 됐다라는 건 뭐 수사라든가 이런 것들로 확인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부인하고 있는 내용들도 계속 반박 자료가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대체 이런 주장 왜 하는 겁니까, 이들이?
예, 정부가 방역에 실패했다. 그래서 이게 퍼진 것이지 우리는 잘못이 없다.
음.
이제 이 주장을 계속 하고 있는 건데 인천국제공항으로 자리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정부는 지난 팔월 십일에 후베이성에서 오는 외국인의 입국 제한을 풀었어요. 근데 후베이성이 알려졌다시피 이제 그, 어, 우한시, 그러니까 코로나십구의 발원지로 알려져 있죠. 우한시가 이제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교회, 사랑제일교회 이게 확산 이전에 이미 중국인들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코로나를 다 퍼뜨렸다, 바이러스를 퍼뜨렸다 이런 주장을 이제 구, 극우 유튜버들이 많이 이제 퍼뜨리고 있는 것이죠.
예, 근데 최근에 이제 발표되는 수치들 같은 것도 보면 이제 국내 발생, 해외 발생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관리가 상당히 잘 되고 있고 수치도 대단히 명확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외국에서 들어왔다라고 수치적으로 입증이 됩니까?
예, 법무부 자료를 그래서 제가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팔월 십일부터 십구일까지 열흘간 그 우한 국제공항을 통해서 들어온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해보니 일단 외국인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음.
그리고 내국인, 한국인이 열세 명이 있었는데 외국에서 들어오면은 다 자가격리를 해야 되거든요, 이 주간. 그러니까 이들이 실제 바깥에서 활동을 한 기간은 팔월 말이라는 거예요.
음.
그렇다면은 이미 팔월 중순부터 이렇게 집회에 확진이 발생한 것과는 무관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데이터나 통계상으로도 다 입증이 된 겁니다.
예. 자, 이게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게 처음 나와서 어떤 상황이 잘 몰랐을 때, 그리고 명확히 우한에서 시작됐다라는 건 보였을 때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공포나 뭐 이런 것들이 있었을 거는 이해가 가는데, 지금처럼 이제 상당 부분 이제 내용이 알려졌고 어느 정도 이제 체계적인 그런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와 같은 이제 좀 말도 안 되는 또는 아, 굳이 이렇게 참조하기가 좀 어려운 이런 식의 내용들을 왜 해야 되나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거든요.
음. 예. 또 이제 지난주 수요일부터 인천과 우한 사이에 항공편이 재개가 됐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언론 보도가 쏟아지고 있어요. 또 중국발 코로나가 다 바이러스가 확산될 것이다. 정부의 방역의 대책에 구멍이 뚫렸다. 이런 언론 보도가 막 쏟아지고 있는데 저널리즘 전문가로서 교수님은 이거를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음. 그러니까 이게 대표적으로 이제 책임 귀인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되는 상태인데 내부로 돌리면 자기들한테 이제 화살이 돌아오니까 외부로 돌림으로써 이제 문제를 해결하려는 이제 그런 심리가 읽히는데, 이게 이제 당사자들의 심리로서는 이해가 가지만 언론 보도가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 비과학적일 뿐더러 현재 방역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는 상당히 비합리적인 판단인 것 같습니다.
예, 왜곡된 정보가 이렇게 어떻게 확산되는지를 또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이제 여기에 크게 한몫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의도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예, 국회 연설 나는 임차인입니다로 굉장히 유명해지신 분이죠.
예.
그 국민의힘 윤희숙 의원이 지난 십사일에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정부가 필요할 때 검사 수를 늘려서 공포를 조장하고 있다. 방역을 다른 목적, 정치적 목적으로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정부 측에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게 극우 유튜버들 중심으로 이게 막 엄청 확산이 되니까 정부 측에서 직접 팩트 체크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은 검사 수 자체는 확진자가 있으면 확진자와 관련된 밀접 접촉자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막 늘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검사 자체는 일반적으로 민간 의료기관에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민간 의료기관에 다 조작을 해가지고 해야 된다라는 건데 그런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주장 자체를 검증도 안 해보고 국회의원이 이렇게 올림으로 인해서 이거 이 말들이 권위를 얻고 그런 것들이 또 어, 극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확산되는 이런 문제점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 코로나십구 시대의 허위 정보라는 건 상당히 좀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단순히 장난으로 그칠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예. 예, 특히 이제 펜데믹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보수의 가치라는 것은 공동체의 안위를 생각하는 것이 보수의 가치인데 일부 지금 극우 어, 단체에서는 보수의 가치를 저버리는 행동을, 그러니까 공동체의 안위를 깨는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음.
집회를 강행함으로 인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확산시키는 행동, 이거는 보수의 어떤 본연의 가치하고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아까 전에 말씀하셨듯이 정치인들, 특히 어떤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잘못 발언을 했을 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악용되고 굉장히 큰 사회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이런 것들을 그 분들에 해당되는 분들이 굉장히 좀 각인을 하고 언행에 좀 주의를 하시고 검증을 하고 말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